국민의힘이 내일 당장 선거를 치른다면 대구와 경북 딱 두 곳을 빼고는 모두 전멸할 것이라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의 충격적인 전망 알고 계셨나요? 여의도의 킹메이커로 불리는 김종인 전 위원장이 어제 CBS 라디오에 출연해 현 여당의 상황을 2018년 지방선거 참패 당시와 비슷하다고 진단했습니다. 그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의 갈등을 잇고 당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지 않으면 희망이 없다고 단언했습니다. 특히 김 전 위원장은 장동혁 대표를 향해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는데요. 겉으로는 이재명 정부와 싸우기 위해 뭉치자고 하면서 속으로는 과거를 들춰내 편 가르기를 하고 있다며 이런 방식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. 한편 내년 서울시장 선거에 대해서도 흥미로운 예측을 내놓았습니다. 오세훈 현 시장의 강력한 대항마로 정원오 성동구청장을 지목한 것입니다. 김 전 위원장은 정 구청장을 완전한 행정가라고 높게 평가하면서 시민들은 서울시장을 대권 발판으로 삼으려는 정치인보다 실생활 문제를 해결할 사람을 원한다고 분석했습니다. 인지도가 낮다는 지적에는 과거 조순 서울시장의 역전승 사례를 들며 정원오 대 오세훈 구도가 되면 오 시장이 매우 힘든 선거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김종인의 예언대로 국힘은 위기를 맞고 서울시장 판도는 흔들리게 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.